너무 이렇게 막, 우리 너무 아래로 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켜졌어요.
알림 전화.
반갑습니다.
그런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기도 여기 하나 올릴 거예요.
여기서 보는 거랑 이거로 보는 거랑 다르다.
그래요?
조금.
아, 조금?
확실히 깔끔하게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예전 카메라보다.
이 카메라가?
네, 이게 깔끔하니까 약간 여기서도 좀 더 깔끔하게 나오는 것
아? 네, 확실히 다르긴 해요. 너무 안 들어오시네.
같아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신다. 안녕, 반갑습니다.
오, 갑자기 오셨네요.
갑자기 들어오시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갑자기 확 들어오시네요.
그러니까.
저희는 오늘도 역시 라방을 켰습니다. 오, 가보즈님. 우와, 저 추천받고 구독했다가 들어왔어요.
오.
누구한테 추천받으셨나요?
말하면 알아요?
빵토롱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보라님 안녕하세요.
박보라님 저번 주에 오신 분 아니신가?
저번 주는 제가 모른다.
저번 주 저 혼자 해서. 박보라님 저번 주에 오신 분 맞으신가요? 반갑습니다. 아, 맞네. 아, 저 경장이죠? <laughs> 오늘도 오셨네요.
그러니까. <laughs>
오늘은 저 혼자 안 하고 저희 팀장님이랑 같이 하려고 합니다. 혼자 하기 너무 힘들어서.
그러니까 제가 부천에서 달려왔어요. 라방하려고.
그래서 현지쌤한테 많이 감사하죠. 그래서 아주 많이.
아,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가보지님 누구한테 추천, 아니, 진돗개 쪽에, 엥?
진돗개 쪽에 오선생인가요? 누구지? <laughs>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아, 저, 누군지 모르시는데?
고마우신 분인데 왜 안 알려주지?
네, 누구지?
궁금해.
그걸 보고 저희 누군지 모르겠는데요?
네, 진돗개 쪽.
어느 선생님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너무 감사해요. 프라이빗하게 또 그러실 수도 있고.
진짜? 아, 궁금해요.
<laughs> 저를 아시는 분이 아니면 팀장님을 아시는 분이 아니면 저희 그냥 왈스를 아시는 분이에요.
알려주세요. 왈스를 아시는 분 아닐까? 네. 궁금하다.
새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누구지?
그러니까 생각보다 저는 아는 사람이 진짜 없어요. 그래가지고 몰라요.
누구한테 추천받으셨을까?
오잉님이다. 안녕하세요.
오잉 안녕하세요. 오잉님 또 오셨네요.
저는 오랜만에 봐서 너무 반갑다.
아, 그래도 2주 만인데. 전 저번 주에도 했는데.
네.
에?
이상근 선생님. 아, 진짜?
전 몰라요.
아, 저랑 개인적으로 홍 선생님이랑 같이.
아, 그쪽으로 하시는, 그러시고, 완전, 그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분은 이제 진돗개 그 쇼독 그쪽에서 되게 오래되신 분인데 봉사하다 알게 된 인연이에요. 얼마 전에도 통화했었어요. 강아지 훈련 때문에.
아, 진짜. 일단 너무 감사드려요. 반갑습니다.
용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용용님, 오잉님 드디어 팀장님이 오셨습니다.
아, 왔어요, 왔어요.
<laughs>
불산에서 달려왔어요. 너무 힘들었다.
네, 반갑습니다. 추천 받으셨다니 다행이네요. 너무 감사드리네요. 그죠? 이렇게.
그니까요.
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박보라님.
<laughs>
저희 아이가 겁이 많은데 하면서.
오잉님 너무 좋대.
저도 좋아요. 우리 일산팸. 요즘 날씨도 많이 풀려가지고 산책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그죠. 확실히 오늘부터 날씨 괜찮았어.
맞아, 맞아.
아마 저번 주에 그분 오셨어. 저 고등학교 나온 데 아시더라고. 그 동네 주민도 오셨어요. 저 일산 말고.
그거 라방 끝에 하지 않았어요, 그 얘기? 저 그때 들어와 있었어요.
아, 들어와 있었어요?
네. 그 같은 그거 아니에요? 막 그래서 같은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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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럼 선배예요? 누가 선배?
아니, 제가 선배. 훨씬.
아, 진짜? 애기네.
<laughs> 맞아요. 애기.
후배님이면 애기시네.
후배님. 맞아요. 날씨가 조금씩 풀리는 것 같아요.
박보라님이 강아지가 겁이 많은데 허공에 짖을 때가 있다. 뭐 하세요?
나 진짜 기다려.
갑자기 명상하는 거야, 혼자?
<laughs> 재채기 안 나왔잖아.
그죠?
아, 여러분들 재채기 할 때 누가 말 걸면, 아, 진짜, 아, 이거 진짜 찝찝하네. 아, 이씨.
내 알바 아님.
아, 찝찝하네.
허공에 짖을 때가 있다. 이거 교정을 해야 되냐라고 하셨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보기에는 허공에 짖는 거잖아요. 근데 그때 강아지의 바디랭귀지를 한번 봐보세요. 그러니까 얘가 짖기 전에 뭔가 가만히 뭔가 이렇게 응시하고 있거나 가만히 귀를 쫑긋쫑긋 막 계속 움직인다거나 이런 걸 하고 있을